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네.
그럼 민규 씨한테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세요, 일로.
네. 자, 날지 못하는 독수리라 함은 마치 무엇을 뜻하느냐? 랩을 못하는 민규랑 똑같다.
아!
오. 근데 우리 지금 뭡니까? 가수죠.
그쵸.
우리 아이돌 가수가 랩을 못하고 노래를 못하는 민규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말도 안 돼요.
아, 무기가 없으면 안 되죠.
전 특히나 어딴이잖아요. 어쩔 수 없는 딴딴한데.
아,
아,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세븐틴만큼은.
그쵸, 그쵸.
네, 제 무기는 얼굴이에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디노 씨.
제가 아, 확실히 랩 없는 민규가 상상이 안 가긴 하네요. 이게 핫 때도 인트로 때 맨 처음에 모두 우리 쳐다봐 하고 딱 강렬하게 들어가는데 음,
네네. 아, 그쵸.
아, 이게 없다면
아, 랩을 못한다면.
아, 민규가 음, 아,
그쵸, 그쵸.
사실 살 수 있었을까요?
찜찜한데요. 네.
못 살았죠.
자, 그거 정말 아쉬울 수 있습니다.
예. 아,
하지만
아쉽습니다.
예.
이 부분을 전 보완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뭔지 아세요?
어떤 거죠?
독수리.
네.
바로 마법으로 랩을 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맞죠, 맞죠. 아, 수리수리 독수리인가요?
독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하면은 랩이 딱 잘해지고, 그리고
수리. 마법까지 쓸 수 있는. 어떻게 랩이 어떻게 잘해집니까, 우진 씨?
아, 일단 진짜 응원하니까 더 해봐 빨리.
네. 네, 더 해주세요.
나 기대된다.
응원해주고 싶어요.
일단 나왔으니까 뭐라도 하고 들어가 빨리.
이렇게 하면 이제 랩도 잘해질 수 있고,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 막 뭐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일들 진짜 많잖아요.
아, 눈물 와서 없어요.
그런 분들에게 수리검을 날릴 수 있습니다.
감정 와서 없어요.
그것도 독이 묻힌 수리검을.
아니, 그거는 아, 잘 들어가세요.
아,
네. 이런 능력 저는 필요하다고 꼭 생각합니다.
짜증나요. 아, 저는 너무 좋은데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 얘기하는 거 다 불현, 불현실적입니다. 저는 현실적인 거 얘기해 줄게요.
불현실적이에요.
네.
봐봐. 날지 못하는 독수리. 그리고 천적이 없어. 저는 이미 날지 못해요. 그러면 겁이 없어요.
오.
이미 없어요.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 봤을 때 더 멋진 독수리 됐으면 얼마나 멋있는 거야. 백 년 후에, 이백 년 후에 이제 애기들, 애기들 이제 엄마 아빠한테
옛날에 그 날지 못하는 독수리 그 스토리 좀 얘기해줘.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들 자 이제 얘기하기 전에 노래 한번 불러줄까? 독수리 날려라 독수리 날려.
동화 지금.
좋지?
어우, 어, 아, 난, 난 준영이 동화책 읽어주는.
원맨쇼로 하시네요. 센데요? 와. 나 깜짝 놀랐어.